안녕하세요. 오늘 첫 시간입니다. 파이어 VOCA 중간 레벨이고요. 200문장으로 배우는 여러분의 어휘 실력입니다. 그래서 200문장의 명언을 통해서 여러분의 어휘 실력을 확장시키고 넓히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장 바로 갈까요? 1번 단어입니다. Accomplish, accomplish. 많이 본 단어죠. 동사로 뭐하다? 성취하다. 다시요. 성취하다였죠? 그럼 성취하다 같은 단어 뭐 있어요? 대표적인 단어? 읽어보세요. Achieve, achieve. 두 번째 하나 더 갑시다. Achieve와 attain, attain. 이 단어는 한 고2, 고3 정도에 등장합니다. 그래서 성취하다란 두 단어 정리하고요. 이거의 명사형은요. 성취한 단어는 여기다 ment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accomplishment, accomplishment. 성취란 단어가 됩니다. 2번 들어갑시다. B as well as A. 이건 중학교 때 배운 단어죠. 뜻이 뭐예요? A뿐만 아니라 B. 다시요. A뿐만 아니라 B. 뜻은 여러분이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거랑 같은 표현이 중학교 2학년 때 배워요. 그게 바로 뭐? 한번 쓸까요? Not only A but also B. 많이 보셨죠? 뜻이 뭐예요? A 뿐만 아니라 B도. 그래서 요거랑 같은 표현이 고등학교 때 다 넣어놓은 표현을 정리해 봅시다. 그래서 only랑 같은 류의 단어들이 있어요. Only랑 같은 류의 단어들이 바로 어떤 거부터 갈까요? Not just, just. So not just A but also B. 하나 더 갈까요? Simply라는 단어. Simply, simply. Not simply but also B. 하나 더. <laughs> 이 고등학교 때까지 이것까지 나오거든요. 고1 때 많이 나옵니다. 얘. Merely. 그래서 not merely A but also B. 그래서 요 단어들이 다 only랑 같은 단어입니다. 정리하시고 모양이 비슷한 as well, as well. 요것도 여러분 고2 때 진짜 많이 나옵니다. 얘는 또한이에요. 또한. 또한 역시. Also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as well as가 있는 거랑 as well만 있는 거랑 구별 진짜 많이 등장합니다. 3번 갑시다. Act. Act는 뜻이 뭐예요? 동사로. 행동하다죠. 여러분 나오는 행동하다. 그러면 왜 명사형은 뭐였어요? 여기다 이렇게 붙이면 action, action, 행동이라는 단어가 되죠. 하지만 저희는 모양이 비슷하고 파생어를 좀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React. 다시 한 단어가 붙어서 어떤 행동을 다시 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그래서 반응하다. React. 반응하다.
Activity, activity. 여러분 activity 많이 들어보시죠? 이건 정확히 활동, 활동입니다. 그다음 interaction. 그럼 interaction은 중3 때부터 많이 나옵니다. 사실 액션은 행동이잖아. 여러분은 지금 수업을 듣고 있죠? 저는 수업을 하고 있어요. 요런 행동도 요런 inter란 사이가 누구 사이거든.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 사이에 일어나는 모든 행동을 interaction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말로는 저는 적어볼까요? 상호 작용이란 뜻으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interaction도 정말 중3 때부터 고3 졸업할 때까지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반드시 여러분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분필이 떨어졌네요. 자, 그러면 1번 문장을 갖고 여러분 1번 명언 한번 갑시다. To accomplish great things, we must dream as well as act. To accomplish, 성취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위해서는. Great thing, 위대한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우리 반드시 must dream, 꿈을 꿔야 한다. 그러니까 뭐뿐만 아니라 행동뿐만 아니라 꿈도 꿔야 한다. 다시요. 행동뿐만 아니라 꿈도 꿔야 한다라고 이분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네요. 여러분 반드시 행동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 성취하기, 여러분의 미래를 성취하기 위해서 여러분 반드시 꿈도 꾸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두 번째 문장 속에 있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4번 단어 갈게요. Predict, predict. 여기 크게 있습니다. Predict. 그래서 뜻은 동사로 예측하다예요. 예측하다. 이 단어의 어원을 좀 보시면 요 dict가 말하다의 뜻이에요. 말하다. Pre는 앞서서, 앞서서. 그래서 앞서서 말하는 거야. 그래서 당연히 예측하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랑 같은 말 foretell. 왠지 좀 비슷한 것 같죠? 말하다가 있고요. 이 fore란 단어 앞서서 이런 뜻. Foretell, predict. 그래서 예측하다. 요 동사니까 형용사형 단어 갈까요? 형용사형은 여기다 able을 붙이시면 돼요. 그렇다고 요거 테이블로 읽으시면 안 되고요. table, table. 그래서 predictable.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Predictable, predictable. 그래서 뜻은 예측할 수 있는. 당연하겠죠? 그러면 우리가 선생님이 여기 하나 더 추가했는데요. Contra라는 단어하고 dict가 있죠. Dict가. Dict가 아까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말하다. 여러분 contra라는 단어가 붙으면 다 반대로 해요. 반대.
앞으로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contradict는 반대로 말하다. 그래서 우리말로 반대로 말하다. 그래서 반박하다 라는 뜻이 돼요. 제가 무슨 말 했을 때 여러분이 제 의견이 틀리다고 반박하다 이런 뜻이 쓰이는 단어가 contradict. 그 다음 5번이에요. invent, invent. 발명하다죠. 중학교 때 많이 봤던 단어. 발명하다. 물론 요 명사형은 invention, 발명이란 단어가 되고요. 그래서 모양이 비슷한 단어를 두 개 정리했어요. invest, invest. 뜻 기억나세요? 돈과 관련된 단어에서 투자하다, 투자하다. invite, 초대하다, 초대하다. 넘어갑시다. 6번 way. 선생님 저는 way를 많이 하는데 굳이 way까지? 맞아요. way는 여기서 길이 아닙니다. 길이 아니라 반드시 이렇게 외우세요. 어떤 방식, 어떤 방법, 이 정도로 쓰인다. 우리말로 방식, 방법. 그래서 이런 같은 단어가 고등학교 때 매너란 단어가 똑같이 쓰여요. 이렇게 in this way, in this manner 이런 식으로 매너란 단어가 진짜 많이 나옵니다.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됐죠? 그래서 way를 이런 뜻으로 정리해 주시기 바라고 저희가 두 번째 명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The best way to predict the future. 아, predict the future. 미래를 예측하는 최고 좋은 방법은 바로 그것을 발명하는 것이다. 그것은 미래를 발명해내면 된다. 아, 미래에 대해서 예측하려고 해. 하고 싶어. 예측이 가능하지 않죠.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미래를 여러분이 스스로 만들어내라. 이거야. 여러분의 미래는 여러분이 만들어내는 거다. 굳이 예측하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의 미래를 만들어내라. 라는 문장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3번 명언에 들어가는 단어 갈게요. Be born, be born. 태어나다죠. 태어나다. Succeed, 알죠? Succeed. 여기 크게 읽으셔야 돼요. Succeed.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Succeed. 성공하다. 그럼 명사형은 뭐였어요? Success. Success. 이게 성공이었죠. 성공. 그러면 여기서 형용사형은 successful, successful, successful. 성공한. 그러면 우리가 반대말도 갈게요. 실패하다. 실패하다 발음 fail, fail. 실패는 뭐예요? 실패는 fail에 뭐가 붙어? 요렇게 붙어서 발음이 R입니다. 발음 한번 해보세요. Failure, failure, failure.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failure라는 단어가 나왔으니까 다시 정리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3번 속담을 한번 볼까요? 무슨 얘기일까요?
Men are born to succeed, not fail. Men은 사람은, 인간은 are born, 태어나죠. To succeed, 성공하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지 실패하기 위해서 태어나는 건 아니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태어난 존재 이유는 뭐예요? 성공하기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태어난 거지 불행하거나 실패하기 위해서 태어난 건 아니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다음이요. 10번 단어에 제가 only를 적어놨네요. 선생님 only 저 많이 아는데요. 맞아요, 여러분. only 다 압니다. 하지만 두 가지의 뜻으로 좀 정리할게요. 이게 형용사형으로는 유일한이에요. 유일한. 한번 따라해보세요. 유일한. only는 유일한. 유일한. 그 다음 두 번째 뜻이 부사로, 요게 부사라는 뜻입니다. 부사로는 오직, 단지 이런 뜻이죠. 오직, 단지. 그래서 여러분은 밑에 게 훨씬 더 익숙하죠. only란 단어를 유일한으로 반드시 외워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요럴 때 같은 단어가 아까 정리했던 just나 simple, simple 이런 단어를 같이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Cure, cure. 여러분 cure도 많이 보시죠. 동사, 명사형이 같습니다. 동사는 치료하다, 명사는 치료, 치료. 그럼 치료라는 단어가 할까요? Treatment, treatment. 많이 보시는 단어죠. Treatment. 하나 더. Therapy, therapy 알죠? Therapy를 한번 써볼게요. Therapy. 그래서 실제 발음은 thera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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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apy가 아니라 therapy, treatment. 치료를 정리할게요. 12번 단어 좀 생소하죠? 발음은 grief. 한번 해보세요. Grief, grief, grief. 슬픔이란 단어예요. 슬픔. 그럼 슬픔, 저는 슬픔합니다. Sadness. 맞아요. 그거 맞습니다. 하지만 그 쉬운 단어 아니죠? 슬픔이란 좀 이런 단어 갑시다. Sorrow, sorrow. 한번 해보세요. Sorrow, grief, sorrow. 슬픔. 그럼 반대, 기쁨, 즐거움이란 단어 정리할게요. 가장 대표적인 joy예요. Joy, joy, enjoy 할 때 그 joy, 기쁨, 즐거움. 또 뭐가 할까요? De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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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ight. 기쁨, 즐거움. 마지막 하나, pleasure, pleasure, pleasure. 그래서 슬픔 두 단어, 기쁨 세 단어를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4번 문장 볼게요. 조지 헨리 루이스가 한 말이네요. The only cure for grief is action. 그래서 grief, 슬픔에 대한 only cure. 이때 only가 유일한이라는 단어가 되겠죠. 유일한. 그래서 유일한 치료는, 슬픔에 대한 유일한 치료는 action, 행동이다. 그래서 슬픔을 치료하려면 반드시 여러분이 뭐 해야 한다? 행동을 하시면 슬픔이 없어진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해하셨죠? 여러분 슬퍼질 때는 꼭 행동을 하세요. 운동을 하시거나 사람을 만나는 그런 액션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5번 단어 갑시다. 5번에 있는 단어가 이렇게 나와요. As if 주어 동사. As if, as if. As if는 주어 동사. 그래서 뜻 하나 적을게요, 제가. As, 마치, 마치 주어가 동사하는 것처럼. 그래서 as if는 마치 뭐뭐처럼, 마치 뭐뭐처럼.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요거랑 같은 표현이 as though, as though 주어 동사. though입니다. As though 주어 동사 하면 마치 뭐뭐처럼이란 두 가지 표현을 정리하시고요. 그러면 선생님 이게 더 익숙하네요. 그쵸? 이게 더 익숙하죠. 근데 even if는 비록, 비록 뭐뭐이지만. 다시요? Even if는 무슨 뜻? 비록 뭐뭐이지만. 요거랑 같은 표현이 뭐예요? Even though, even though, even if, even though. 한 단어로 although, although. 진짜 많이 나오는 숙어죠? 그래서 요거는 중3 때 정말 많이 나오는 숙어고 고등학교 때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 반드시 암기해 주시기 바라고. 마지막 impossible, 불가능한. 반대말은 possible이죠. 가능한, 불가능한. 근데 명사형 하나 갑시다. 왜 명사형은 possibility. lity입니다. 발음 한번. Possibility, possibility. 그래서 가능성이란 다시요. Possibility. 그래서 가능성이란 단어를 두 개 좀 정리할게요. 가능성이란 단어는 chance가 기회 말고도 가능성으로 굉장히 많이 등장해요. chance가 가능성. 하나 더. 정말 많이 나와요. Likely, likely, likelihood. 이게 정말 고등학교 때 많이 나오는 단어. Likelihood. 따라 한번 해보세요. Likelihood, likelihood, chance, possibility. 가능성을 세 가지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5번 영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5번 무슨 뜻일까요? Act as if it were impossible to fail. Act, 행동해라. 행동해라. 마치 그것이 불가능한 것처럼 행동해라. 그럼 그것이 바로 to fail 이에요. 마치 실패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처럼 행동해라. 이게 뭐예요? 실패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행동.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행동해라라는 뜻이에요. 항상 여러분 자신감 있게 행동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 6번 단어 볼게요. 15번 단어는 failure, failure. 아까 우리 외웠죠? 앞에 뭐? 실패, 실패. 반대말은 성공. Success, success. 성공. 동사는 뭐? 실패하다? Fail. 동사는 성공하다. Succeed.
가볍게 정리합시다. Define, define. 이 단어는 동사로 이렇게 정리해서 명확히, 명확히, 분명히 정의하다, 정의하다. 다시 define, 정의하다입니다. 근데 요거의 명사형도 많이 나와요. Definition, definition. 근데 D로 발음 안 되고 D로 발음해요. Defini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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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inition. 정의. Define, 정의하다. 이렇게. 근데 선생님이 요렇게 fine이 들어가는 단어를 좀 정리해놨습니다. Fine이 물론 좋은이라는 뜻이 있지만 명사로 벌금이라는 뜻이 있어요. 벌금, fine. 그 다음 refine. Refine은 좋게, 다시 좋게 하다. 그래서 세련되게 하다. 세련되게 하다. 그래서 define, fine, refine. 세 단어 진짜 많이 나옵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반드시 외워주시고 reaction, reaction. 우리가 앞에서 동사로 react가 한 적 나온 적 있죠. 이게 뭐다? 반응하다, 반응하다. Reaction, 반응, 반응. 그래서 react랑 같은 단어 반응, 응답하다는 단어를 respond, respond, 반응하다, 응답하다. React, respond까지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6번 단어를, 6번 문장을 한번 봅시다. 6번 문장. A failure is defined by our reaction to it. 오프라 윈프리. 오프라 윈프리라는 미국의 정말 유명한 토크쇼 사회자입니다. 흑인 여성이고요. 정말 유명한 사람이에요. 다시 한번 인터넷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Failure. 실패는 is defined. 정의된다. 뭐에 의해서냐면 우리가 그것에 대한 반응. 그것은 실패겠죠. 실패에 대한 우리의 반응에 의해서 실패는 정의된다. 다시, 실패는 정의되는데 뭐에 대한? 실패에 대한 우리의 반응에 의해서. 이게 뭐냐면 여러분이 어느 순간 우리가 인생 살면서 실패하는 경우가 있죠. 운동에서 실패하고 뭐 달리기에서 실패하고 공부에서 좀 실패해요. 근데 그것 때문에 그거에 대한 여러분의 반응이 어떻게 돼요? 아, 나 다음에 더 열심히 하고 더 잘해야지. 이렇게 반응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반응을 안 하는 사람도 있죠. 실패했네. 아, 다음에 또 실패하겠다. 아, 하기 싫다. 뭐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도 있어요. 결국 실패에 대한 반응이 실패에 의해서 정의된다는 얘기입니다. 실패를 여러분 기회로, 성공에 의한 기회로 여러분이 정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7번 단어 갑시다. 7번 문장의 단어는 첫 단어가 short가 나옵니다. short. 그럼 짧은을 알죠? 그러니까 짧은, 하면서 짧은 말고 부족한, 부족한, 뭔가 좀 짧아, 부족해, 뭔가 부족해 사람, 그런 뜻. 그래서 be short of, 부족하다. 다시 부족하다. 그래서 이 단어 부족하면 진짜 많이 나옵니다. 고등학교 때. 진짜 중요한 단어입니다. 명사형 가야죠. 명사. short의 명사형 shortage입니다. shortage.
Shortage, 부족. 부족이라는 단어 하나 더 lack, lack. 부족이라는 단어 두 단어 정말 중요한 단어예요. 그다음 joy. Joy 아까 뭐 할 때 봤어요? 이제 기쁨, 즐거움이었죠. 기쁨. 같은 단어 한번 쓸게요. Delight. 하나 더 나오셔야 돼요. Pleasure, pleasure, pleasure. 슬픔이라는 단어 반대말 합시다. 슬픔. 그다음에 뭐가 나왔죠? Grief, grief. 하나 더 S. Sorrow, sorrow, sorrow. 그러니까 정리했으니까 반드시 외워주시고 이 단어의 동사형이 바로 enjoy예요. 즐거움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즐기다가 되는 거예요. Joy가 뭐? 즐거움, 기쁨이라는 단어. 20번 guilty. 따라 한번 해보세요. Guilty, guilty. 이거 형용사. 죄책감 있는, 죄책감 있는. 혹은 유죄 적을까요? 죄의식 있는 혹은 유죄의, 그러니까 죄가 있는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의 반대말이 무죄라는 단어가 있어요. 무죄. Innoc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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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nocent. 그래서 innocent, guilty. 고1 필수 단어입니다. 요의 명사형은 의외로 짧아요. Guilt. 여기까지야. Guilt, 죄, 죄책감. Guilt, 죄, 죄책감. Guilty, 죄의식 있는. 이렇게 외워주시고 pleasure. Pleasure도 아까 했죠. 어디 있었어요? 여기 있잖아. 같은 단어. 같은 단어 좀 정리해 주시고 우리 여기서 형용사형 봅시다. Pleasant, pleasant. Pleasant 많이 나옵니다. 즐거움, 즐거운, 기분 좋은, 뭐 유쾌한, 뭐 이런 뜻을 갖고 있는 단어. 아주 기분 좋은 거예요. 그 반대말이 un을 붙여서 unpleasant 하면 불쾌한, 기분 나쁜, unpleasant. 물론 동사형은 please, 기쁘게 하다, 즐겁게 하다라는 단어가 동사형입니다. 제발이 아니고. 그래서 7번 단어, 7번 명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이 좀 복잡하네요. Short is the joy that guilty pleasure brings. 요 단어는 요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있어서 꾸며주는 거예요. 실제 주어가예요. 그래서 기쁨은 짧다. 다시 기쁨은 short, 도치가 되는데요. 얘가 주어, 동사 is. 그래서 원래 문장은 the joy is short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기쁨은 짧은데 어떤 기쁨이냐면 죄책감이 혹은 죄책감이 있는 즐거움이 가져다 주는 기쁨은 짧다. 다시 죄책감을 느끼는 그런 즐거움이 brings, 가져오는 기쁨은 짧다.
뭐예요? 예를 들면 뭐죠? 기쁜데 왜 기쁘냐면 정말 뭔가가 잘 돼서 기쁜 게 아니라 남이 잘못돼서, 남이 잘못된 거야. 내 친구가 잘못돼서 그게 너무 기쁜 거야. 한편 기쁘면서도 친구가 잘못했으니까 뭘 느껴? guilty, 죄책감을 좀 느끼잖아. 그런 기쁨은 굉장히 짧을 수밖에 없다는 내용이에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8번 문장 속에 있는 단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proof, proof, proof. 증거라는 말이다. 명사로 증거, 증거, 뭐 증명, 증거, 증명. 그래서 동사형이 prove 참 많이 보죠. prove 마다 입증하다, 증명하다. 그렇죠? 입증하다, 증명하다. 그래서 증거, 증명이라는 단어. 그 다음 experience, experience. 중학교 때 많이 봤죠? 얘는 동사나 명사형 같아요. 명사는 경험이겠죠. 동사는 경험하다. experience. 그래서 모양이 비슷한 단어 얘 정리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experiment, experiment, experiment. 얘는 명사로 실험이라는 단어고요. 중3부터 이제 고1 때 매일매일 나온다. experiment, 실험. 그래서 8번 명언을 한번 봅시다. By far, the best proof is experience. Sir Francis Bacon. 베이컨이라고 하는 정말 유명한 철학자입니다. 나중에 검색해보세요. 그 철학자가 by far, 이건 머니 아니라 최고로, 최고로, 단연코 요 정도의 뜻이에요. 안 해보셔도 돼요. 단연코 the best proof, 최고의 증거는, 최고의 증명은, 최고의 증명은 바로 경험이다. 경험이 최고다. 경험이 짱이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9번 영어의 단어를 갈게요. 바로 그 전에 prove라는 단어가 나왔죠? 그쵸? 동사 뭐하다? 방금. 증명하다, 입증하다. 명사형 한번 다시, 명사형은 proof. 증명, 증거. 근데 모양이 비슷한 im이 붙어가지고 improve 하면 향상시키다. 향상시키다. 중3 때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온다. improve, 향상시키다. 25번 expert, expert. 명사로 전문가, 전문가. 자, 무단에서 나온 건데요. expertise, expertise. 얘는 전문 지식, 전문 지식. 두 단어 반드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9번의 명언을 봅시다. 그러면은 believe one who has proved it. Believe an expert. 이분이 누굴 믿으래요? 전문가 믿어. 전문가 믿으라는 얘기예요. 비전문가 믿지 말고. 여기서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나와요. 이 one은 사람이라는 뜻이죠. Believe one. 어떤 사람을 믿어라. 뭐 그것을 입증하고 그것을 증명한 믿어. 그럼 그것을 증명한 사람이 누구겠어요? 바로 expert, 전문가겠죠? 마지막 10번에 있는 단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oal. 여러분 아니요. Go! 골 넣었을 때 goal. 뜻이 뭐? 목표, 목표, 목표. 자, 목표랑 같은 단어가. 목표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aim, object, object, aim, object, goal. 뜻이 뭐? 목표. 다음, agreement, agreement. 우리 여러분 동사로 agree 참 많이 봤죠? agree. 동의하다로 배웠어요. 물론 동의란 뜻도 있어요. 근데 어떤 다른 사람의 어떤 의견에 동의하는 거야. 왜? 뭐 하니까? 그 사람의 의견과 뭐 일치하니까. 혹은 그 사람과 뭐 하기 위해서? 화합. 그 사람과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그래서 agreement는 동의보다는 일치, 조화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nature 이렇게 나오네. 선생님 설마 nature를 <laughs> nature의 다른 뜻이 고등학교 때 많이 나오니까 설명하는 겁니다. 당연히 명사도 자연은 아니까 자연 아니까 나머지 본성, 두 번째 천성 이란 뜻이 쓰이고요. 특성으로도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진짜 많이 나와요, 고2 때. 그래서 human nature 뜻이 뭘까요? 인간의 본성, 인간의 본성이라는 단어고요. nature의 형용사형도 갑시다. natural. N입니다. natural, natural 뜻이 뭐예요? 자연스러운, 자연적인. 그럼 자연스럽지 않은 것, 인공적인, 인위적인이라는 단어 볼게요. artificial. 발음 한번 해보세요. artificial, artificial, artificial. 인공적인, 인위적인, 인공적인, 인위적인. 이 단어 갖고 오늘 마지막 10번 문장을 보도록 합시다. 제노라는 사람이 얘기했다고 하네요. The goal of life is living in agreement with nature. 삶의 목표는 living, 사는 것이다. 자연과 agreement 하면서, 자연과 뭐 조화를 이루면서 사는 게 삶의 목표다. 됐죠? 여러분 1강 첫 강 수고하셨습니다.